안녕하세요, RGLEGOTV입니다. 오늘은 넘버원전대 고쥬저 용동 피규어 영상입니다. 일단 꺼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고쥬울프 A, 고쥬울프 B, 고쥬레온 A, 고쥬레온 B, 어디 고쥬 티타노 A, 고쥬 티타노 B, 고쥬 이글 A, 고쥬 이글 B, 고쥬 유니콘 A, 고쥬 유니콘 B, 고쥬 폴라 A, 고쥬 폴라 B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렇게 해서 박스를 열어주시고요. 내용물 꺼내시고, 그리고 이 설명서를 버리면 안 돼요. 자, 대충 으쌰. 여기 박스 아예 이렇게 설명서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요. 오, 근데 이건 좀 특이한 방식이네요. 예전에는 완전 조립되어 있는 상태로 스티커 붙이면 되는데 이번에 아예 그냥 조립식이네요. 그리고 라면에 사탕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립해볼게요. 네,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보여드리자면 고쥬울프 A, 고쥬울프 B 박스인데요. 일단 앞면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나와있고요. 옆면에 스펙들이 무슨 무슨 제품이 있는지 알려져 있고, 뒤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예전 용동 피규어 박스는 어디 보지? 잠시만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서 조립하기 쉬웠는데 이번 거는 설명서가 없습니다. 이 QR코드를 찍어서 설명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쥬울프입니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윗모습, 아랫모습 이렇습니다. 여긴 구멍이 뚫려 있어서 뭐 다른 스탠드에 끼울 수도 있습니다. 테라소드도 있는데요. 여기 하늘색 부분이 스티커입니다. 이 부분 빼고는 스티커가 쓰인 데가 없습니다. 끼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이 검은색 파츠를 이렇게 분리시킬 수가 있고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테라소드에 장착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울프덱 칼리버 고가 있는데요. 좀 아쉬운 게 이게 이렇게 딱 일체형이 아니라 분리 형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끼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스티커가 사용되지 않아서 그런지 도색이 많이 빠졌죠. 여기에다 도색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손에 이렇게 핀 파츠로 들어가 있어요. 대충 이렇게 포즈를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관절 보시면 머리가 앞뒤로 움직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고개를 올려서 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 여기에 걸려가지고 잘 못 움직입니다. 팔은 360도 돌아가긴 하는데요. 팔목이 접히고 손목도 돌아갑니다. 벌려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선 갑자기 못 벌려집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허리 관절도 있습니다. 허리를 구부릴 수 있는 관절도 있고요. 다리는 앞뒤로 움직이고요. 무릎 관절과 발목 관절까지 있어서 관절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스티커가 많이 쓰이는 제품이에요. 고쥬저 용동 피규어의 스티커가 많이 쓰였는데요. 원래 시관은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쓰이긴 하지만 고쥬저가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고쥬 레온입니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아래모습, 윗모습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일단 테라소드가 있는데요. 끼우는 방식은 똑같고요. 레온버스터 고인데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끼워주시면 장착 완료입니다. 관절은 고쥬울프랑 동일합니다. 색깔만 다르고 헬멧 디자인만 다를 뿐이죠. 헬멧 디자인도 원작이랑 똑같게 잘 구현됐습니다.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스티커입니다. 아쉬워요. 고쥬 티라노입니다. 헬멧 디자인은 잘 뽑혔죠. 앞, 옆, 뒤, 옆, 아래, 윗 잘 표현되어 있고요. 근데 고쥬저 소프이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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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좀 튀어 있고요. 여기랑 여기, 여기는 좀 튀어 있어요. 테라소드가 있는데요. 끼우는 방식은 똑같고요. 티라노 함마 고가 있는데요. 얘도 이렇게 딱 일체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끼우냐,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우면 티라마고가 장착됩니다. 하지만 여기 안에 좀 파여있는 게 아쉽네요. 울프 데칼리버라든지 레온버스터 고도 이렇게 파여있는데 좀 아쉬워요. 고주 이글입니다. 헬멧 디자인 잘 뽑혔죠? 그리고 테라소드 끼우는 방식도 똑같고요. 그리고 약간 연두색 컬러에서 진한 초록색 컬러가 쓰인 제품입니다. 이글 슈터코가 있는데요. 얘도 이렇게 일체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을 먼저 이렇게 껴주시고 윗부분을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좀 파여 있습니다. 아쉽네요. 고주 유니콘입니다. 고주 울프부터 고주 이글까지는 조립 방식이 똑같았는데 유니콘은 조립 방식이 다릅니다. 일단 앞, 옆, 뒤, 옆, 아래, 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테라소드가 있는데요. 조립 방식은 뭐 똑같습니다. 유니콘 등이 있는데요. 좀 아쉬운 게 여기가 이렇게 파여 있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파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끼우는 건 괜찮은데 여기에 끼우면은 좀 그렇습니다. 유니콘 도인을 일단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다른 레전드와 다르게 스커트가 사용된 피규어입니다. 고주 폴라입니다. 얘는 조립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아랫모습, 윗모습, 옆모습 이렇습니다. 일단 9대번이 이렇게 있는데요. 끼우는 방법은 요거를 지금 보이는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떼줍니다. 그리고 고주 폴라의 손에 끼워주시고, 그리고 요거 이렇게 끼워주시면 구대번 장착 완료입니다. 그리고 코아쿠마 고도인데요. 얘도 도색이 많이 생략됐습니다. 끼우는 방법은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 손에 절반만 끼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고대만 장착 완료입니다. 원작이랑 비슷하죠? 아, 근데 이 스티커 붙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스티커 붙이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소프이나 액션 히어로 시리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 용동 피규어에서 신전사가 들어간 건 고쥬저가 처음입니다. 용동 피규어는 원래 5명 멤버와 번외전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신전사는 2탄 후도 발매해주고 그런데 이번엔 5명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6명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 킹 쿠와가타 오저를 갖고 왔는데요. 일단 이 츠메가 버클 부분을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용동 피규어 버클 분리시킨 다음에 이렇게 장착시켜 주시고 테가소드를 빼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유니버스 전사 킹 쿠와가타 오저 뭐 이렇게 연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